좀 인테리어 업체를 선정을 하실 때 제가 좀 팁 같은 거, 제가 오늘 한, 그 한 다섯 가지 정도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스트레스가 심하거든요. 저도 겪어봤기 때문에. 막 직원한테 전화 와서 어디서 물이 새요, 어디서 곰팡이에서 점점 물이 셉니다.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만이라도 꼭 체크를 하시고, 대표님들이 꼼꼼하게 체크를 하시고 인테리어 업체 선정하셔야지만 돈을 아끼실, 아끼실 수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헬스장이나 필레스, 필라테스 같이 이제 창업하려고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그런데 이제 사실 처음에 창업하고 인테리어 하려니까 되게 막막하고 어떤 인, 인- 인테리어 업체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또 견적은 얼마나 잡아야 하고 이런 거 다 모르는데 대표님이 오늘 딱 영상 통해서 공식처럼 이렇게 다섯 가지로 딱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네. 그렇죠. 네. 네네. 지금 피디님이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요즘 진짜 코로나 때보다도 더 경기가 안 좋아서 다들 인테리어는 하고 싶은데 창업을 하시려는 뭐 이제 트레이너들 아니면 센터를 한두 개 정도 운영하시고 계시거나 이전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뭐 그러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신규로 공시를 크게 해서 막 인테리어를 옛날처럼 막 몇 억씩 들여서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어요. 진짜 요즘 폐업도 엄청 많고 권리금도 거의 못 받다시피 하면서 매물이 엄청 역대급으로 진짜 통계 수치 보면은 많이 나와요. 이 동종업계에 봤을 때. 제 센터를 지금 열두 군데를 운영을 하고 있지만 진짜 보면 저희도 매출이 좀 들쭉날쭉해요. 진짜. 그 최대한 버티고 있고 직원들이 열심히 해줘갖고 잘 운영을 하고 있는데, 인테리어 쪽만 봤을 때는 인건비라든지 자재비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이제 인테리어 측에서 돈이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니까 좀 인테리어 업체를 선정을 하실 때 제가 좀 팁 같은 거 그래도 좀 알고서 미팅, 인테리어 업체들 미팅을 하시면 효율적으로 인테리어 업체 선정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한 그 한 다섯 가지 정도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열두 개나 되는 직영점 운영하고 계시는데 처음에 이제 헬스장 창업하고 인테리어 하실 때는 어떻게 하셨어요?
네네. 저도 이천십구 년도부터 오픈을 했는데 인테리어 아예 몰라요. 저도 트레이너부터 시작해서 이제 제 거로 오픈을 하게 된 건데, 뭐 인테리어의 인자도 모르고 그냥 뭐 색상, 천장, 뭐 바닥은 뭐 기구만 알지. 그래서 차릴 장소는 정해놓고 임대차 계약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인테리어 업체를 한 세네 군데, 네다섯 군데 미팅을 해서 느낌, 그냥 느낌이었죠, 그때는. 잘 해주실 것 같은 분과 계약을 해서 인테리어 진행을 했죠. 했는데 첫, 첫째 날, 둘째 날은 되게 잘 오시더라고요. 첫 매장이니까 매일 가서 보고 공사가 어떻게 되나, 되나 보고 했는데, 확실히 이제 공사하시는 분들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이다 보니까 아버지 뻘? 막 이러신 분들 공사를 하니까 잘 모르잖아요. 근데 이제 인테리어 대표님이나 아니면 담당자 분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분들이랑 좀 점점 의사소통이 안 되고 전화 잘 안 받으시고 늦게 피드백이 오고, 그럼 저도 신소를 못 하니까 그래서 그냥 아, 알겠습니다 하고서 언제까지 되나요? 물어보고 저도 스트레스 아닌 스트레스가 쌓였었죠.
인테리어도 많이 해보시고 경험이 많다 보니까 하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잘 전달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첫 번째는 어떤 것들을 좀 염두에서 인테리어를 해야 될까요?
네. 네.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주요 요소는 간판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간판이 진짜 중요해요. 저희는 피트니스업이다 보니까 특히 야간에 간판을 켰을 때 간판 시안성 정말 중요하거든요. 저희가 뭐 편의점이나 뭐, 뭐 옷가게 이런 것처럼 물건을 진열해 놓고 그냥 지나가다가 오셔서 물건 사는 게 아니잖아요.
네.
진짜 홍보를 해야 돼. 저희는 여기에 있다, 우리 헬스장, 우리 피티샵, 우리 필라테스 센터가 여기에 있다, 계속 알려야 돼서. 그리고 이제 동네 상권이다 보니까 지나가다 어 여기 헬스장 있네? 간판이 작으면 보이지도 않고 돈만 들이고 하는 일만 못하기 때문에 저는 간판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저희 헬스장들 보면은 일 호점, 이 호점 이런 데 초반에 제가 몰랐을 때 한 인테리어 빼고는 나머지는 간판을 다 크게 했어요. 정말. 지난 영상에서 저희 송내점 봤듯이 간판 엄청 크잖아요. 막 간판이 네 개 달려있고 막 그런 거는 건물주분이랑 협의를 하셔서 자, 확답을 받으시고 간판 크기 난 여기다 하고 싶다, 이만큼 하고 싶다, 해달라, 해주면 계약하겠다, 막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 사장님들 말 믿지 마시고, 부동산 업자분들은 계약을 해서 수수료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걸로 돈을 벌기 때문에 무조건 아, 될 거예요, 될 거예요, 아, 제가 건, 건물주 사장님한테 말씀해 볼게요, 이렇게 하고 그 말만 믿으면 안 돼요. 대표님들 직접 건물주분이랑 협의를 하시고 통화하시고 연락하셔서 나 여기 들어오고 싶은데 간판은 여기다 하고 싶다, 차질 없이 하겠다, 이렇게 계속 말씀하셔서 확답을 받으시고 그래도 못 믿겠다 싶으시면 임대차 계약서에 특약사항 쓰세요. 간판 여기 여기 이 크기로 하기로 했다, 도장 받으시고. 이제 그게 첫 번째라고 생각합니다.
일, 이 호점은 그렇게 안 돼 있다고 했는데 거기는 왜 그랬어요?
네. 네. 이런 걸 몰랐으니까 그냥 애매모호하게 말을 하셨어요, 부동산 사장님이. 그 말만 믿고 어 된대 하고서 간판, 업, 간판 사장님이랑 얘기해서 크기랑 사이즈 해서 시안을 받았더니 딱 계약하고 나서 공사 들어가니까 하지 마라. 건물주분들은 자기 건물에 뭐 하는 거 싫어하세요, 대부분. 막 구멍 뚫고 막 이런 거 싫어하셔서 본인이 지정해줘요. 여기다 이만한 사이즈로 해라. 아, 우리 헬스장 보이지도 않는데 그럼 어떻게, 이미 계약은 했고 임대차 계약은 했고 보증금은 걸었고. 그래서 그때 일 호점 같은 경우는 간판이 되게 작아요. 네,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저희가 간판을 다 크게 했죠.
두 번째로 꼭 알아야 될 거는 뭐가 있을까요?
간판 다음에 두 번째는 대표님들이나 트레이너가 편하게 헬스장을 인테리어 하면 안 됩니다. 기구 배치나 그런 거 싹 다. 회원님들이 처음부터 들어왔을 때부터 진짜 편하게 이용할 수 있게끔 해야지만 재등록률이 잘 나와요. 그래서 동선, 저는 동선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처음 자동문 열고 센터에 입장을 했을 때부터 시작해서 샤워장까지 가는 동선, 탈의실까지 가는 동선, 그러니까 운동 끝나고 다시 옷 갈아입고 나와서 집에 가는 동선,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기 남가좌에 위치한 웰 피트니스도 그 동선에 집중을 좀 뒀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부분 리모델링이어서 동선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었던 부분이 있어요. 그거에 최대한 맞춰서 라카 위치라든지 기구 위치라든지 이제 웨이트 존 위치라든지 그런 거를 이제 여기 대표님과 협의를 많이 했죠.
그러면 그러면은 세 번째로 인테리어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세 번째 같은 경우는 헬스장, 필라테스, 피티샵은 이제 샤워장이 들어가잖아요. 그럼 물을 쓴단 말이에요. 시간이 지나면 이제 누수 문제 요런 거 저는 진짜 좀 스트레스가 심하거든요. 저도 겪어봤기 때문에 막 직원한테 전화 와서 어디서 물이 새요, 어디서 곰팡이에서 점점 물이 셉니다.
그러면은 그걸 다 뜯어볼 수도 없고 진짜 어떻게 어디서 어떻게 새는지 모르니까, 그래서 그런 스트레스가 많았기 때문에 방수 작업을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거 좀 확인을 하시고, 내 센터를 관리 이제 관리 감독 하시는 분이랑 소통을 계속 하셔서 좀 샤워실 공사를 어떻게 하는지, 예, 방수 작업은 어떻게 하는지 그런 거 좀 물어보시고. 이게 누수라는 게 잘 해놔도 갑자기 어디서 어떻게 터질지 몰라요. 하지만 처음 공사를 시작할 때 최대한 방수 작업을 잘 해놓으면 그나마 덜 하니까, 예, 방수 작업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방수 작업을 어떻게 해야 잘 하는 거예요?
이거를 말로 설명드리기가 뭐, 뭐 쉽게 말하면 뭐 조적을 쌓아라, 무조건 쌓아야 된다. 근데 이게 꼭 안 쌓는 공간도 있어요. 평수가 작으면 조적을 쌓으면 어쨌든 간에 공간이 줄어들어 버리니까, 그럼 그거에 따라서 또 이제 뭐 방수 테이프를 붙이기도 하고 삼 차 방수도 하고 되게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다른 유튜브 방수 유튜버들 보면은 공사를 하시는 분들마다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예요. 저도 누수가 너무 심했어 갖고 진짜 방수 공부도 많이 했고 해서 저희 나름대로의 방수 작업을 하긴 하는데 아직까지는 문제가 생기지 않아서 그 방수 작업을 할 때는 저도 되게 좀 집중적으로 보는 편입니다.
대표님, 그러면은 네 번째로 이제 헬스장 인테리어 할 때 꼭 알아야 하는,
네 번째는 이제 요즘 기구 브랜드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기구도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인테리어 못지않게. 그 대신에 비싼 기구가 중요하다는 게 아니에요. 비싼 기구들은 진짜 외국 기구들 같은 경우는 뭐 해머스트렝스나 요즘 이제 아스날, 파나타 이런 게 또 많이 쓰고 있는데, 비싼 거는 기본 천만 원, 천오백만 원 넘어갑니다. 아, 물론 그런 거 쓰면 좋겠죠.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본인 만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직까지. 기구값이 몇 배가 들어가요. 예, 막 일억 들어갈 거 막 삼억, 사억이 들어가요, 기구값에. 근데 그럼 과연 매출도 세 배, 네 배가 올라가야 되는데 손익분기점 따졌을 때 그게 맞냐 이거죠. 그래서 기구도 중요하지만 제가 생각 말하는 기구는 기구의 종류, 기구 배치. 예, 내가 여기 센터를 차렸을 때 주 타겟층은 몇, 몇 살, 뭐 여성 전용이면 여성 전용이 맞는 기구를 배치를 해야 되고, 여기 웰필라테스도 마찬가지로 이게 마이 마운틴 무조건 천국의 계단, 여성이 맞는 기구, 덤벨 중량도 일반 여성 고객에 맞춰서 굳이 막 사십 킬로그램, 오십 킬로그램 필요 없고, 그런 것에서 돈을 아낄 수가 있으니까 제가 말한 기구는 브랜드도 너무 중저가보다는 어느 정도의 브랜드, 뭐 저는 기본 뭐 뉴텍 이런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정도만 써도 진짜 충분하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로 제일
네, 다섯 번째는 서비스적인 측면에서 저는 샤워장 탈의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샤워장 탈의실의 위치, 샤워장 탈의실의 분위기, 깔끔함, 청결, 그런 것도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샤워실 탈의실이 비밀스러운 공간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프라이빗하게 좀 그런 거 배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샤워 탈의실은 아니더라도 샤워장 같은 경우는 혼자 좀 씻을 수 있게 어느 정도는 칸막이라도 좀 있고 그렇게 해야지만 어느 정도 고객님들이 오지, 다 동네 헬스장이 많다 보니까 다 따져보고서 오시기 때문에 가격도 비교하고 시설도 비교하고 청결도 비교하고, 헬스장 들어오자마자 냄새가 너무 나거나 막 땀 냄새 나고 쉰내 나고 이러면 피디님 같은 경우는 다니고 싶으시겠어요?
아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영상에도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진짜 인테리어 다 잘해놔도 샤워 관리, 일하는 직원, 청결, 위생, 냄새, 샤워장 청소 그런 게 잘 안 되면 저는 인테리어 아무리 잘해놔도 매출이 점점 떨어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샤워장 탈의실의 위치와 샤워장 탈의실의 분위기, 냄새, 청결 이런 것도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샤워, 샤워기 대수가 몇 개에 따라서 온수기 용량도 정말 중요해요. 제가 이것도 경험한 적이 있어갖고, 그래서 인테리어 그 당시에 일 호점, 이 호점 인테리어 하신 분의 말만 믿고 아, 이 정도 용량이면 돼요. 이 정도 뭐 샤워기 여덟 개면 이 정도면 돼요 했는데 백 퍼센트 물 딸려요. 뜨거운 물 안 나온다. 그럼 그때 가서 또 추가로 설치하려면 공간이 이미 다 해, 탈의실 공간 다 해놓고 다 해놨는데 엄청 스트레스예요. 그래서 처음 인테리어 할 때부터 최대한 온수기 이런 거 좀 돈 아끼지 마시고 진짜 온수기 용량 최대한 넉넉하게, 대용량이 사백에서 오백 리터짜리 온수, 전기 온수기인데 그 사백 리터에서 오백 리터짜리 전기 온수기에 샤워기를 최대 세 개까지만, 만약에 샤워기가 여섯 대다, 대용량 전기 온수기를 두 대 정도는 최소 놓으셔야 된다.
음,
그래야 물이 안 딸린다. 처음부터 그냥 차라리 하시는 게 이것도 꿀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진짜 꿀팁이네요.
네네.
헬스장 이제 창업 고민하시는 분들이 진짜 이 영상 보시면은 너무 꿀팁 많이 얻어가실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창업이나 인테리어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네. 어, 오늘 또 이제 이렇게 다섯 가지를 제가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잘 전달됐으면 좋겠고요. 지금도 이제 인테리어 업체를 막 알아보시고 창업을 하시려는 예비 피트니스 대표님들한테 꼭 좋은 영상이 됐으면 좋겠고, 일단은 제가 말씀드린 다섯 가지만이라도 꼭 체크를 하시고 동선이라든지 샤워장 위치라든지 샤워기 개수라든지 온수기 용량이라든지 전기공사는 어떻게 하는지 전기 용량은 여기 안 딸리는지 그런 거라도 좀 물어보시고 하시는 게 진짜 돈을 아끼는 방법입니다. 다른 데서 돈 아끼려고 하시는 것보다는 시작부터 돈을 아끼는 게, 대표님들이 꼼꼼하게 체크를 하시고 인테리어 업체 선정하셔야지만 돈을 아끼실, 아끼실 수가 있어요. 이미 계약을 했고 그 견적서 비용대로 계약을 했는데 거기서 깎으려면 깎을 수가 없거든요. 서로 좀 불편하고 처음 공사할 때부터 좀 제대로 물어보시고 인테리어 업체를 선정하시는 게 이제 윈윈되는 인테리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영상 이렇게 다섯 가지를 제가 말씀드렸고요. 이 이외에도 더 궁금하신 게 많으실 거예요, 진짜. 그러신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자세하게 댓글을 달아드릴 거고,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은 저희 댓글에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아마 궁금증을 좀 많이 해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